우리 아빠 어딨는지 알죠?
이거 놔!
우리 아빠 지금 어딨어요? 어.
에! 펀치봇! 저 꼬마를 잡아!
제트! Transformation! 아줌마가 우리 아빠를 범인으로 만든 거죠.
아줌마 아니라니까! 혼이 나봐야 정신 차리지! 펀치봇!
이건 무슨 자세야 그러더라고. 지시하게 기습 공격을 하랴 그러더라고.
제트!
<laughs> 어때? 맛이 따끔하지?
안 되겠어. 스파이더 요요를 쓰자.
스파이더 요요는 연습이 부족하다 그러더라고.
괜찮아. 자신감을 가져. 제트! 스파이더 요요!
스파이더 요요! 라고 그러더라고.
<laughs> 세모야, 연습 좀 더 하고 와. 그리고 다음부터 아줌마라고 하면 진짜 혼난다. 펀치봇, 가자!
그러니까 이 모든 일을 꾸민 게 안젤라라 이거지?
네, 틀림없어요.
세모야, 네 맘은 알겠는데 말이야. 일단 안젤라에 관해서도 조사를 해달라고 경찰한테 부탁하고 결과를 기다려보자.
제가 분명히 봤다니까요. 그 안젤라 아줌마한테 로봇까지 있었다고요.
그렇게 흥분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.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거야.
사람들은 이미 아빠를 나쁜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뭐가 순서고 뭘 기다리라는 거죠?
세모야.
아저씨도 아빠를 믿지 못하시는 거죠.
아니, 그렇지 않아. 아저씨 너희 아빠를 믿고 싶어. 하지만 말이다.
다른 사람은 몰라도 박사님만큼은 아빠를 믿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안녕히 계세요.
세모야, 잠깐만. 세모!
야, 인테리어! 너 뭐하다 이제 온 거야? 내가 너 때문에.
인테리어? 무슨 소리야? 왜 저래요? 밥 굶겼어요?
세모가 찾아왔어요.
그래서
뭐 그냥 따끔하게 혼을 좀 내줬죠.
야, 혼만 내주면 어떡해? 잡아왔어야지.
그래, 잡아왔으면 좋았을 것을.
잠깐, 비서님, 제가 그런 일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? 그건 계약에 없을 텐데요.
야, 솔수선범 몰라? 이거 인테리어가 뭐 이래?
당신이 상관할 일이 아닌 것 같은데.
아, 아니 난. 근데 왜 뭐 말만 하면 주먹을 뻗고 달리지?
좋아, 그 일은 나중에 따로 얘기하기로 하고, 아무튼 정체가 노출됐군.
그건 그렇다고 봐야겠죠.
그럼 계획을 앞당기도록 하지.